안녕하세요, 롱너굴입니다. 오늘은 롱보드 댄싱 백팔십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예. How to longboard 레, 롱보드 댄싱, 레는 뭐야? 네, 백팔십 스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백팔십 스텝을, 모든 롱보드 댄싱은 배우기 전에 이렇게 롱보드를 뒤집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보드 위에 올라가고, 자, 보드 위에 올라왔죠. 자, 이 상태에서 스텝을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른발, 예, 구피이기 때문에 오른발부터 먼저 당겨서 이렇게 직각이 되게 오른발을 당겨줍니다. 오른발의 뒤꿈치가 뒤에 발의 엄지발가락에 가서 닿을 수 있도록 쭉 당겨주게 되면 앞에 자리가 남겠죠? 거기서 이제 뒤에 발이 앞으로 이동하는 게 둘, 그리고 꺾인 발 자연스럽게 그리고 넓게 펴주는 게 셋입니다. 자, 이 상태로 반대발 대칭되게 이동할 건데요. 반대로 이제 왼발이 당겨져서 넷, 그리고 넘어가면서 다섯, 여섯이 되는 순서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저희가 하나, 둘, 셋을 하는 동안 백팔십 도를 돌았죠. 그리고 다시 넷, 다섯, 여섯을 하는 동안 다시 백팔십 도를 돌았습니다. 그래서 요 스텝의 이름은 백팔십 또는 백팔십이라고 부르는 스텝이에요. 자, 요거부터 먼저 익혀주셔야 저희가 다른 스텝을 배우는데 조금 용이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옆면에서 스텝을 밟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굽히니까 요쪽으로 타고 보드를 타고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앞에 발이 하나 하고 이동해 줄 때 어깨가 정면을 보게 됩니다. 어깨 정면 바라보면서 배꼽 살짝 숙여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뒤로 꽈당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서 어깨 완벽하게 돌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넷, 다섯, 여섯 하고 어깨 바로 백팔십 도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저희 대부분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앞에 발을 들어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다 상대적으로 한 발로 버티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앞에 발을 들면 위험하겠죠. 자, 앞에 발을 부드럽게 끌어서 가져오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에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스텝을 한번 외워보시고, 내가 스텝을 좀 많이 외운 것 같다 하면 이렇게 보드를 뒤집은 상태에서 천천히 보드 위에 올라가셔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보드를 타고 가서 타고 가면서 연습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처음부터 스텝을 한 번에 밟으면 어렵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리 십일자 하시고 앞에 발 당겼다가 살짝 땅에 내려왔다 올라가 보세요. 둘, 셋, 넷, 땅에 내려왔다가 다섯, 여섯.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상당히 연습 방법, 연습이 쉬워져요. 자, 한 번 더. 자, 앞에 발 하나, 뒤에 발 땅에 내렸다가 밀어줬다가 둘, 셋, 백팔십 도 됐죠. 넷, 내렸다가 올라가면서 다섯, 여섯 하게 되면은 굉장히 쉽게 연습할 수 있어요. 저희가 한 번에 처음부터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처음부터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네, 초보자들은 요런 동작이 굉장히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분 부분 끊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발 당겨 놓고 하나, 뒤에 발 땅에 내려서 둘, 밀고 셋, 넷, 아, 둘, 셋, 그리고 넷, 살짝 밀어주고 다섯, 여섯. 이렇게 되면 백팔십 연습하기 굉장히 쉽겠죠. 자, 주의해야 되실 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앞에 발이 이렇게 셋까지는 굉장히 쉬운데 넷부터 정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넷을 연습할 때 조금 어, 발, 발이 바뀌면 그때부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넘어지지 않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저는 백팔십 스텝 팁이죠. 여기까지만 드리고 나머지는 백팔십을 이용해서 어떤 동작들을 또 응용 동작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항상 잊지 마시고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